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2024년 현재 국회 연금개혁 특별위원회에서는 5월 말까지 연금개혁을 완수하고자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폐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국민연금 연계감액이 처해 있는 문제점과 2024년 기초연금이 얼마나 감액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국민연금 연계 감액에 대한 설명 전에 2024년 새롭게 변경된 기초연금은 신청인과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단독 가구 213만원, 부부가구 340만 8천원이 하면 단독 가구 33만 4,810원, 부부가구 53만 5,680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자료에 따르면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수급자는 2021년 기준 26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기초연금이 확대 시행된 2014년 132만 명 대비 2배 이상 늘어난 수치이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동시에 받는 비율 또한 2014년 30.4%, 2021년 44.4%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4년 국민연금 가입자의 평균 연금액은 월 62만 원이고, 이마저도 70% 이상이 월 60만 원 미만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상황을 감안한다면 국민연금이 국민용돈이라고 불리우는 것이 과장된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듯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아도 노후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는 어르신들의 가장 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2014년 현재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국민연금이 기초연금 기준 금액인 33만 4,810원 150% 50만 2,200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의 최대 50% 16만 7,400원 감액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1988년부터 시행되었고 현재 의무 가입인 국민연금을 50만 2,200원을 초과해서 받는다고 해서 2014년 뒤늦게 확대 시행된 기초연금을 감액한다 것 자체가 역차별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가입자가 상대적으로 역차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24년 기준 기초연금 수급자는 약 700만 명이고 이 중 약 38만 명이 국민연금 연계 감액으로 인해 월 평균 7만 원 정도씩 감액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38만 명에게 적용하고 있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를 폐지하려면 도대체 얼마의 추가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까?
2024년 기준 약 4,500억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4,500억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2024년 기초연금 예산 약 28조 원의 1.5% 수준에 불과한 금액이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복잡한 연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건비 등의 행정비용도 상당히 크게 발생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1988년부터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해온 국민의 혜택을 빼앗음으로써 발생하는 복지정책에 대한 국민의 불신감, 배신감, 상대적 박탈감 등을 생각한다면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는 당장 폐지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는 공적연금 개혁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고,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도 국민연금 보험료율 인상과 소득 대체율 유지와 인상 등을 놓고 신중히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국민연금을 더 많이 내고 받는 금액은 크게 늘을 것 같지 않은 상황 속에서 국민연금 연계 감액과 같은 악법은 당장 폐지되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 국민연금 연계 감액의 문제점에 대해 설명드린 김에 국민연금을 50만원에서 100만원까지 받았을 때 기초연금이 얼마나 깎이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똑같은 금액의 국민연금을 받더라도 가입기간, 가입시기, 납입금액 등에 따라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단순한 참고 자료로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 연계 감액표를 보시면 국민연금이 50만원일 때는 50만 1,000원 미만이므로 감액 대상이 아니고 60만원일 때 5만원 감액, 70만원일 때 6만 5천원 감액, 80만원일 때 7만 5천원 감액, 90만원일 때 9만원 감액. 국민연금이 100만원일 때는 기초연금 9만 5천원이 감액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연금 가입기간으로 더 간단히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통상 가입기간이 11년 이하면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전액 받을 수 있지만 국민연금 가입기간 12년 이상부터는 기초연금이 1년마다 약 10,000원씩 더 줄어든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추납이나 임의 가입을 통해 국민연금 월 급여액이 높아진다면 국민연금 연계 가액도 함께 늘어나게 되는 겁니까? 추납이나 임의가입으로 국민연금 월 급여액이 높아지면 높아진 만큼 기초연금이 더 많이 감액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이런 문제점을 추납이나 임의 가입 전에 자세하게 알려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점은 매우 불합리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린 국민연금 연계 감액 이외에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발생하는 문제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상실과 지역 가입자의 건강보험료 인상입니다. 먼저 국민연금은 피부양자 자격 산정 시 기본 공지 없이 100% 합산소득에 반영되므로 피부양자 자격에 가장 불리하다고 할 수 있고, 만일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 가입자로 전환된다면 국민연금의 50% 건보료가 부과되므로 개인연금이나 주택연금 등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는 연금에 비하면 훨씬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국민연금 연계 감액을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는 이유는 일반 국민이 연계 감액 방식을 쉽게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복잡하고 국민연금 보험료를 성실하게 납부한 사람이 오히려 기초연금의 불이익을 받게 된다는 것이 문제이고, 여기에 더해 국민연금 보험료가 올라도 받는 돈은 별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반면 기초연금은 정치적 이해 관계 속에서 계속 인상되는 구조인 것도 큰 불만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1988년 국민연금 제도가 도입된 이래 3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현재 기초연금에 대한 감액제도가 새로운 갈등 요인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과거 국민연금 제도가 성숙하지 못해 도입한 제도가 기초연금 제도인데 이제는 오히려 기초연금이 국민연금을 압박하는 모양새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기초연금은 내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인상하고 있고 굵직한 선거 때마다 큰 폭으로 인상되면서 국민연금 가입자의 상대적 박탈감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 폐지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행 기초연금에 적용되는 감액제도가 국민연금 제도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다는 우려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차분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국민연금을 성실하게 납부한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가 하루빨리 폐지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